오늘도 성령 충만을 사모하여서 새벽을 깨우러 나오신 우리 대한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, 광야 같은 이 땅을 살아가기에 그 어디에도 내게 도움될 눈길이 이 세상에 없기에 하늘을 바라봅니다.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 새벽을 깨웁니다. 하나님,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바람으로 순례자의 길을 가기 원하는, 나그네의 길을 가기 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새벽을 깨우며 주께 부르짖는 모든 기도와 간구를 주님 속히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. 내 심령을, 내 심령의 변화를 위해, 내 가족들을 위해, 내 일터를 그곳에서 소금과 빛 되기 위해, 주의 교회를 위해, 내 직분 사명 감당하기 위해, 이 부족한 내 힘 하나님의 나라에 조금이라도 더 보태기 위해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주님 선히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. 그 모든 내 계획과 내 사모함들 힘으로도 아니 되고 능으로도 아니 되는 줄 믿습니다. 주님, 주의 신으로만 가능한 줄 믿사오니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예수의 영이신 성령께서 왕으로 좌정하셔서 성령 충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대한가족들 되어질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. 오직 말씀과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음을 고백하며 겸손히 다시금 말씀 앞에 섭니다. 주님, 내 생각, 내 뜻, 내 감정 내려놓고 말씀 앞에 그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우리를 살려내신 주님처럼 이 말씀이 온전히 내 삶이 되어 나를 통해 내가 살고 내 가족이 살고 내 일터가 부흥하며 주의 교회가 부흥을 맛보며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복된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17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. 사무엘하 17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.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12,000명을 택하게 하소서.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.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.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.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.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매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랴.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니이다 하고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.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디 굴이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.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장자들도 용사인 줄 앎이니이다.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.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어 그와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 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이다 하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. 아멘. 아히도벨과 나 그리고 복음, 아히도벨과 나 그리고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. 한때 일본에서 황혼 이혼이라는 것이 대유행이었던 적이 있죠. 남편이 퇴직금 받을 때까지 참고 참고 참다가 퇴직금을 받자마자 이혼 소송을 해서 그 퇴직금을 나눠 갖고 이혼하는 그것이 한때 큰 화제였습니다. 왜 그런 일이 발생했을까요? 그 남편의 무례함이, 그 남편의 상처줌을 참고 참다가 그 가슴에 복수심으로 가득 채워놨다가 남편이 힘이 없어질 그때에 그 칼을 빼든 거죠. 그것이 일본의 황혼 이혼만의 문제냐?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그런 복수심의 칼날을 가는 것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은혜는 물에 새기고 내게 상처 준 사람은, 내게 아픔을 준 사람은 바위 위에 새겨놓고 우리가 마땅히 묵상해야 될 그 은혜를 묵상하기보다 내게 상처 준 그것을 묵상하고 묵상해서 언젠가 때가 되면 나도 너에게 칼을 빼들리라. 가정에서, <clears throat> 일터에서, 심지어 주의 교회에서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. 그것이 과연 옳을까요? 그것이 아님을 우리는 오늘 아히도벨이라는 인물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. 이 아히도벨은 오늘 전략회의에서 또 탁월한 안건을 냅니다. 15,000명을 내게 주십시오. 그러면 다윗을 기습해서 다윗과 함께 있는 무리들이 겁나 도망하면 다윗만 잡으면 이 전쟁은 깨끗이 끝나고 모든 백성들이 당신의 백성이 됩니다 라는 탁월한 전략을 아히도벨이 세웁니다.
마치 다윗이 아히도벨의 모략이 어리석게 하시옵소서라는 사무엘하 15장 31절의 다윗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압살롬이 후새도, 다윗이 심어놓은 첩자인 후새의 말도 들어보자 라고 합니다. 아마도 아히도벨에게 권력이 너무 지나치게 집중되는 것을 방어하려는 압살롬의 정치적 계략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이 후새가 이 압살롬에게 엄청나게 큰 만화 같은 꿈을 이야기합니다. 이스라엘 온 천지를 다니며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십시오. 당신의 군사로 삼으십시오. 우리말로 하면 한라에서 백두까지 온 한반도 민족들을 당신의 군사로 삼으십시오. 그래서 그들을 다 끌고 당신이 친히 앞서서 그들을, 다윗을 치십시오. 왜냐하면 기습을 했을 때 다윗은 잘 압니다. 동굴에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. 기습했다가 당신의 군사들이 몇이라도 죽으면 당신의 군사들의 사기가 떨어져서 이 지금 우리가 압도적인 전력으로 이기고 있는 이 전쟁이 역전될지 모릅니다. 그러니 압도적인 군사력으로 그들에게 나아가야 합니다. 후새의 계략이죠. 여러분, 시간을 버는 겁니다. 어떻게 그 군사 다 모으려면 시간, 다윗에게 도망갈 시간을 주고 정비할 시간을 주는 거죠. 그런데 압살롬은 그게 보이지 않고 그 만화 같은 그 광경만 보입니다. 수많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에 자기가 나서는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. 거기다가 진짜 만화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. 그들이 성에 숨어 있으면 밧줄을 성에다 감아가지고 그 성을 통째로 강에 빠뜨리십시오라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데, 이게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좋게 보입니다. 왜 그랬을까요? 오늘 본문 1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. 시작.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. 하나님이 화를 내리려 한 거죠. 왜일까요? 먼저는 왜 이 다윗의 책사였던, 한마디로 하면 다윗의 오른팔이었던 이 아히도벨이 왜 이렇게 갑자기 압살롬 편을 들었을까요? 그것을 사무엘하 11장 3절에 보면 이 엘리암의 딸 밧세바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밧세바의 아버지는 엘리암입니다. 근데 사무엘하 23장 34절에 보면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아히도벨이 누굽니까? 밧세바의 할아버지입니다. 그 궁중에서 자기 손녀딸을 목욕하는 걸 훔쳐보다가 그 손녀딸을 범하고 그 손녀딸의 남편을 범한 것에 대해서 복수하기 위해서 다윗의 책사로 있다가 이렇게 갑자기 압살롬의 편을 들어서 다윗이 범했던 그 죄의 갑절의 복수를 그의 죄가 시작된 옥상에서 그의 첩 열을 범하면서, 그것도 온 이스라엘이 다 보는 자리에서 범함으로 처절한 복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. 복수를 위해 산 인생이죠. 그리고 이제 그 복수를 완성하기 위해 12,000명을 달라 합니다. 그런데 하나님이 막으십니다. 하나님이 이 탁월한 전략보다 만화 같은 말도 안 되는 후새의 전략이 압살롬에게 더 좋게 여겨지게 만드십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아히도벨이 어떻게 됐습니까? 복수를 산 아히도벨이 어떻게 되었습니까? 자살했습니다. 자기 자신도 복수의 대상으로 삼은 겁니다. 이것이 오늘 이 현대인들이 내게 상처 준 사람, 내게 아픔 준 사람, 그 사람들에 대해서 칼을 갈면서 그 마음의 복수심이 그들의 삶의 원동력이 된 결과가 무엇입니까? 세상에서 제일 잘 산다는 미국 땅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약이 신경안정제입니다. 그렇게 사는 인생은 자신을 우울하게 만들고 약이 없이는 자신을 견딜 수 없게 만드는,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복수를 결국 힘이 없어 자기 자신에게 하고 마는, 자기 가족들에게 원치 않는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그 상처들이 쓴뿌리가 되어서 토해내고 그들에게 아픔을 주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. 복수는 해답이 아닙니다.
악을 악으로 갚았다면, 하나님이 우리에게 악을 악으로 갚았다면 우리 중 그 누구도 희망이 없죠. 다 지옥행 열차 타고 지옥 가는 겁니다. 그런데 우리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시고 선으로, 선이 뭡니까? 자기 자신 아닙니까? 죄 없으신 그 예수로 말미암아 악을 이기셨습니다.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악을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. 그 예수를 저주할 자라 아니하고 나의 주로 우리가 고백합니다. 주가 뭡니까? 내 뜻이 아니고 그의 뜻대로 살겠다는 겁니다. 내 감정이 아니라 그의 감정대로 살겠다는 겁니다. 그 주를 내 왕으로 모시고 사는 우리들이 어찌 악을 악으로 갚겠습니까? 맞습니다. 저가 잘못했습니다. 그런데 저가 내게 잘못한 것보다 내가 주께 잘못한 것이 더 큽니다. 저가 내게 잘못한 것은 100데나리온, 100일만 일하면 갚을 수 있는 돈입니다. 그런데 내가 주께 잘못한 것은 10,000달란트, 1달란트가 6,000일을 일해야 됩니다. 10,000달란트는요, 계산이 되십니까? 평생 갚지 못할 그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에게 갚아주셨습니다. 아히도벨은 이래서는 안 됩니다. 왜요? 다윗의 씨를 통해 자기가 구원받을 건데요. 하나님도 다윗을 용서해 주셨는데요. 우리는 어떠합니까? 아히도벨과 나 그리고 복음, 이 제목을 기억하시면서 가정에서, 일터에서 주의 교회를 섬길 때에 내게 상처 준, 내게 아픔 준 그것은 물에 새기고 나 같은 죄인 구원하여 주신 예수 십자가 사랑은 바위에 새기고 내 마음 깊숙이 새기고 내 마음의 왕좌에 날마다 새김으로 성령 충만하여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선으로 악을 이김으로 그런 나라인 우리가 영생을 보내게 될 그 천국을 더욱 누리고 즐길 수 있는 실력자로, 인격자로 그 나라의 주인이신 그리스도 예수 닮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, 감사합니다. 복수심이 원동력이 되는 이 세상의 흐름 속에서 복수가 나의 힘이 아니라 예수가 나의 힘이요, 예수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이 나의 삶의 동력임을 가정에서, 일터에서 주의 교회를 섬길 때에 만달란트 빚진 나를 탕감하여 주신 그 예수 십자가의 사랑을 날마다 새김으로 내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내 가정에서, 내 일터에서, 주의 교회에서 내게 만달란트 빚진 그를 용서함으로, 탕감해 줌으로 증명해내는, 그리하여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가운데 약속하신 그 평안을, 하나님이 내게 이루시겠다고 한 그 평안을 반드시 누리게 되어지는 우리 모든 대한가족들 되어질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